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인 형부의 배신과 언니의 복수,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에 관한 실화예요. 끝까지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저는 올해 서른세 살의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언니는 서른여섯 살로 변호사고 형부는 마흔 살 벤처기업 대표였죠. 누가 봐도 완벽한 부부였어요. 그런데 두 달 전 모든 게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사건의 시작은 언니의 임신이었어요. 결혼 오 년 만에 어렵게 생긴 아이였죠. 동생아, 나 임신했어. 언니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정말 기뻤어요. 형부도 눈물까지 흘리며 좋아했고요. 여보, 정말 고마워. 내가 더 잘할게. 형부가 언니를 꼭 안고 배에 입을 맞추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그런데 언니가 임신 세 개월째 되던 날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언니가 형부 회사에 깜짝 방문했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한 거예요. 형부가 여직원과 사장실에서 키스하고 있었대요. 동생아, 내가 뭘 본 건지 모르겠어. 언니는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했대요. 임신 중이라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데 그런 장면을 본 거죠. 언니 확실해? 오해 아니야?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그 여자가 형부 넥타이를 풀면서 키스했어. 언니는 그날 바로 집을 나와서 저희 집으로 왔어요. 형부가 밤새 전화했지만 언니는 받지 않았어요. 다음 날 형부가 저희 집으로 찾아왔어요. 처제, 아내 좀 만나게 해줘. 오해야. 오해라고요? 언니가 직접 봤는데. 그건 그 여직원이 일방적으로 한 거야. 나는 바로 밀어냈어. 하지만 언니는 믿지 않았어요. 그럼 왜 사장실 문을 잠갔어? 왜 둘이 있었어? 형부는 대답을 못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언니가 형부 핸드폰 요금 명세서를 확인해 봤는데 그 여직원과 하루에도 수십 통씩 통화한 기록이 있었어요. 새벽 이 시, 삼 시에도 통화했네. 무슨 업무가 그때까지 있어? 형부를 추궁하자 결국 실토했어요. 미안해. 한 번 실수했어. 정말 한 번뿐이야. 한 번이 아니었어요. 육 개월째 불륜 중이었고 심지어 그 여자 집에서 자고 온 적도 여러 번이래요. 내가 임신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잖아. 그동안 너는 다른 여자랑 잤다고? 언니는 충격으로 하혈을 했어요. 병원에 급히 갔는데 의사가 절대 안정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런데 형부의 태도가 더 가관이었어요. 아이를 지우면 안 될까? 이런 상황에서 태어나면 아이도 불행할 거야. 그 말을 듣고 언니가 형부 뺨을 때렸어요. 네가 사람이야? 니 앤데 그딴 소리가 나와? 정말 내 아이 맞아? 그 말에 언니는 정말 무너졌어요. 형부가 언니를 의심한 거예요. 언니는 그날로 이혼 준비를 시작했어요. 변호사니까 스스로 할 수 있었죠. 그런데 형부가 먼저 선수를 쳤어요. 회사 재산을 모두 빼돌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차피 이혼하면 재산 분할해야 하잖아. 미리 준비하는 거야.
형부 회사는 시가 오십억 정도 되는 중견기업이었는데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자산을 이전하고 있었어요. 언니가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죠. 즉시 법원에 재산 가압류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그 사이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제가 우연히 그 여직원을 만났는데 임신한 배를 안고 있었어요. 형부 아이예요? 네, 맞아요. 삼 개월 됐어요. 언니와 같은 시기에 임신한 거예요. 언니한테 미안하지도 않아요? 왜 제가 미안해야 하죠? 사랑한 죄예요? 언니가 남자 관리를 못한 거죠. 그 뻔뻔한 태도에 정말 화가 났어요. 언니한테 이 사실을 말하기가 너무 힘들었지만 숨길 수는 없었어요. 언니, 그 여자도 임신했대. 언니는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렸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그런데 언니가 며칠 후 폭탄 선언을 했어요. 복수할 거야. 철저하게. 언니는 형부 회사의 비리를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탈세, 횡령, 배임 등 온갖 증거를 수집했죠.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형부가 회사 자금으로 그 여직원한테 아파트를 사준 거예요. 십억짜리 아파트였죠. 회사 돈으로 불륜녀한테 집을 사줬어. 이건 횡령이야. 언니는 즉시 검찰에 고발했어요. 그런데 형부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언니의 과거를 들춰내기 시작한 거예요. 내 아내도 깨끗하지 않아. 대학 때 여러 남자 만났잖아. 그게 지금 무슨 상관이야? 결혼 전 일이잖아. 형부는 언니가 대학 시절 만났던 남자들을 찾아다니며 증언을 받고 있었어요. 언니를 음란한 여자로 몰아가려는 거였죠. 그때 제가 나섰어요. 형부, 언니가 과거에 누굴 만났든 그건 자유예요. 하지만 형부는 결혼 후에 바람 피운 거잖아요. 처제는 빠져. 부부 일이야. 아니에요. 언니는 제 가족이에요. 저는 형부의 불륜 증거를 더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 여직원 주변을 조사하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 여자가 형부만 만나는 게 아니었어요. 다른 남자도 동시에 만나고 있었죠. 증거를 확보하려고 그 여자를 미행했어요. 역시나 다른 남자와 호텔에 들어가더라고요. 사진을 찍어서 형부한테 보여줬어요. 형부가 유일한 남자가 아니었네요. 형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게 뭐야? 거짓말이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지금도 호텔에 있을 거예요. 형부가 호텔로 달려갔고 정말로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있는 걸 목격했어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뭐가 어때서요? 당신도 바람 피웠잖아요. 그 여자의 뻔뻔한 태도에 형부는 무너졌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여자 뱃속 아이가 형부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였어요. 디엔에이 검사해봐요. 누구 아인지. 형부는 완전히 망가졌어요. 회사는 검찰 수사로 문 닫기 직전이고 여자한테는 배신당하고. 그런데 언니가 또 다른 복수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형부 부모님을 찾아간 거예요. 시부모님은 언니를 정말 아꼈거든요. 어머님, 아버님, 이 자료 좀 보세요. 형부의 불륜 증거를 다 보여드렸어요. 시아버지가 형부를 불러서 호통을 쳤어요. 이놈아, 그렇게 좋은 아내를 두고 바람을 피워? 아버지, 죄송합니다. 당장 무릎 꿇고 용서를 빌어. 하지만 언니는 단호했어요. 이제 늦었어요. 이혼할 거예요. 시어머니가 언니 손을 잡고 울었어요. 며느라, 한 번만 용서해 줄 수 없겠니? 어머니, 저도 아이 엄마예요. 이런 아빠 밑에서 키울 수 없어요. 그때 형부가 충격적인 고백을 했어요. 사실 내가 무정자증이야. 모두가 얼어붙었어요. 뭐라고? 그럼 내 아이는? 인공수정으로 가진 거잖아. 정자은행에서. 언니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형부가 무정자증이라 인공수정으로 임신한 거였죠. 그래서 더 미안해. 내 아이도 아닌데 너한테 그렇게 헌신적이었는데. 내 아이도 아니라고? 우리 아이야. 언니가 형부를 또 때렸어요. 그런데 그때 그 여직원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대표님, 저 유산했어요. 충격적이게도 그 여자가 일부러 유산한 거였어요. 다른 남자 아이일 수도 있으니까 지운 거죠. 형부는 그날 완전히 무너졌어요. 모든 걸 잃었어. 가족도, 아이도, 회사도. 검찰 수사 결과 형부는 구속됐어요. 횡령과 배임 혐의로 오 년형을 받았죠. 언니는 이혼했고 혼자 아이를 낳았어요. 예쁜 딸이었죠. 동생아, 이제 새 출발이야. 언니, 정말 괜찮아? 응, 오히려 홀가분해. 그런데 육 개월 후 언니에게 새로운 인연이 생겼어요. 언니 로펌의 파트너 변호사였는데 이혼 전문 변호사였죠. 언니 사건을 도와주다가 서로 감정이 생긴 거예요. 선배, 저 이혼녀의 아이도 있어요. 알아요. 그래도 좋아요. 그 선배는 정말 언니를 아꼈어요. 아이도 친자식처럼 대했고요. 어느 날 언니가 제게 말했어요. 재혼할 것 같아. 정말? 축하해. 그런데 그때 형부가 출소했어요. 삼 년 만에 가석방된 거죠. 형부가 언니를 찾아왔어요. 한 번만 아이 얼굴 보게 해줘. 왜? 내 아이도 아니라며. 미안해. 그때 내가 미쳤었어. 언니는 고민 끝에 한 번만 허락했어요. 형부가 아이를 보고 울었어요. 정말 예쁘다. 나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닮을 리가 없지. 정자은행 정자인데. 그런데 충격적인 반전이 있었어요. 병원에서 실수가 있었대요. 언니가 인공수정할 때 형부의 정자가 극소량 있었는데 그게 수정된 거예요. 기적적으로 남편분의 정자가 살아있었나 봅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 정말 형부 아이가 맞았어요. 내 아이가 맞았구나. 형부가 기뻐했지만 언니는 차가웠어요. 그래도 이미 끝난 사이야. 언니는 선배와 재혼했어요. 그 선배가 아이 아빠가 되어줬죠. 형부는 지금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혼자 살고 있어요. 가끔 아이 사진을 보내달라고 부탁하는데 언니는 거절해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야. 형부는 잘못된 선택을 했고 그 대가를 치르는 거야. 작년에 그 여직원을 우연히 만났어요. 나이 많은 남자와 결혼해서 살고 있더라고요. 언니한테 미안하다고 전해주세요. 이제 와서요? 그때 저도 젊고 어리석었어요. 지금 언니는 정말 행복해요. 새 남편이 언니를 정말 아끼거든요. 여보, 오늘도 고생했지? 매일 저녁 언니를 안아주고 입 맞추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요. 어제는 언니 딸 돌잔치였어요. 형부는 오지 못했지만 선물을 보냈더라고요. 우리 딸 생일 축하해. 멀리서나마 항상 응원한다. 언니는 그 카드를 찢어버렸어요. 형부처럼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보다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한 거죠. 최근에 형부가 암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간암 말기래요. 언니한테 말했더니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어요. 자업자득이지만 안 됐네. 결국 언니는 형부를 병원에 찾아갔어요. 아이를 데리고. 고마워. 정말 고마워. 형부가 아이를 안고 울었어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형부는 일주일 후 세상을 떠났어요. 장례식장에서 언니가 조용히 울었어요. 그래도 한때는 사랑했으니까. 새 남편이 언니를 꼭 안아줬어요. 괜찮아. 다 지나간 일이야. 여러분, 불륜은 모든 걸 파괴해요. 형부처럼 후회해도 늦어요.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